네, 오늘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말씀은 시편 148편 1절부터 14절 말씀입니다. 시편 148편 1절부터 14절 말씀입니다. 네, 다 찾으신 줄 믿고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늘에서 여호와를 찬양하며 높은 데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그의 모든 천사여 찬양하며 모든 군대여 그를 찬양할지어다. 해와 달아 그를 찬양하며 밝은 별들아 다 그를 찬양할지어다. 하늘의 하늘도 그를 찬양하며 하늘 위에 있는 물들도 그를 찬양할지어다. 그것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함은 그가 명령하심으로 지음을 받았음이로다. 그가 또 그것들을 영원히 세우시고 폐하지 못할 명령을 정하셨도다. 너희 용들과 바다여 땅에서 여호와를 찬양하라. 불과 우박과 눈과 안개와 그의 말씀을 따르는 광풍이며 산들과 모든 작은 산과 과수와 모든 백향목이며 짐승과 모든 가축과 기는 것과 나는 새며 세상의 왕들과 모든 백성들과 고관들과 땅의 모든 재판관들이며 총각과 처녀와 노인과 아이들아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할지어다. 그의 이름이 홀로 높으시며 그의 영광이 땅과 하늘 위에 뛰어나심이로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그의 백성의 뿔을 높이셨으니 그는 모든 성도 곧 그를 가까이하는 백성 이스라엘 자손의 찬양받을 이시로다. 할렐루야. 아멘. 시편 146편에서 150편은 모두 할렐루야로 시작하여 할렐루야로 끝이 납니다. 그중 148편에는 찬양하다를 의미하는 동사가 12번이나 사용되고 있어요. 인간은 찬양하기 위해서 이 땅에 존재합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신 목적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함인데 뭐 대단한 것을 하려는 생각보다 그저 하나님 자체로 즐거워하고 삶 가운데 찬송이 멈추지 않을 때 하나님께서 그것을 가장 기뻐하십니다. 제 아들이 기회 있을 때마다 아빠를 칭찬하고 아빠 생각만 해도 즐겁고 하면 그것 자체가 아빠를 붕 띄우는 거죠. 그러는지는 실제 잘 모르겠는데요. 그런 상상만 해도 아빠의 마음은 너무 기쁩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우리가 무엇을 해서 하나님은 하나님 자체로 영광이잖아요. 우리가 착각하지 말아야 될 게 하나님께 무엇을 해서 없는 영광을 돌려드린다 그런 의미가 아니라 그저 우리는 하나님을 즐거워하기만 하면 그것이 하나님께 큰 기쁨이 되고 그것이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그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시편을 묵상하며 눈에 우리가 흔히 보여지는 것, 그리고 눈에 보이지 않는 것, 그 모든 천지 만물이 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처럼 보이고 찬양해야 한다는, 찬양으로 초대하는 시인의 생각이 참 감동적이었습니다. 1에서 4절은 큰 스케일부터 시작이 되죠. 우리 1에서 4절 다 같이 한번 큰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할렐루야. 하늘에서 여호와를 찬양하며 높은 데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그의 모든 천사여 찬양하며 모든 군대여 그를 찬양할지어다.
해와 달아 그를 찬양하며 밝은 별들아 다 그를 찬양할지어다. 하늘의 하늘도 그를 찬양하며 하늘 위에 있는 물들도 그를 찬양할지어다. 아멘. 오늘 우리가 설교 듣기 전에 불렀던 찬송, 오늘 여러분 한번 10번 정도는 한번 불러봐요. 그 찬송 얼마나 우리에게 은혜가 됩니까? 오늘 말씀에 딱 맞는 찬송이죠. 하늘에서 찬양의 오케스트라가 지금 시작되는 거예요. 모든 천사들도 그리고 모든 군대들도 그 오케스트라에 참석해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해와 달, 별들, 우주의 모든 행성도 하나님을 찬양하죠. 하늘의 하늘, 즉 가장 높은 곳에서도 하늘 끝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힘이 들 때 고개를 떨구어서는 안 됩니다. 재빨리 하늘을 보십시오. 그리고 저 하늘도 모든 천사, 군대, 해, 달, 별들이 모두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다는 사실을 리마인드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할 때 하나님은 내 문제, 내 고민보다 훨씬 스케일이 크시고 위대하신 분이심을 자각하고 천지 만물의 모든 찬양을 받으시는 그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생각만으로도 다시 설 용기와 힘을 얻게 됩니다. 5에서 6절은 이제 하나님께서 찬양받으실 이유에 대해서 밝히고 있어요. 5에서 6절, 그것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함은 그가 명령하심으로 지음을 받았음이로다. 그가 또 그것들을 영원히 세우시고 폐하지 못할 명령을 정하셨도다. 명령이라는 단어가 두 번이나 반복해서 나오죠. 우리가 우연히 만들어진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계획에 의해 지음받은 존재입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정말 하나님의 형상, 존재 자체로 대단한 분이세요. 저희 뒤에 뭐 청년 놀이터 그 썸네일 저 이렇게 종이를 뒤에 붙여놨는데 거기에도 너희들은 존재 자체로 참 대단한 청년들이야 이렇게 적혀져 있는데, 그래요.
우리가 그냥 우연히 이 땅에 딱 태어난 게 아니라 우리 각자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고 그리고 하나님의 그런 주도적인 의도에 의해서 우리가 태어났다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하는 것은 폐하지 못할 명령. 그러니까 그것은 계속 지켜야 할 명령. 우리가 늘 생각하면서 우리가 운전을 할 때 과속을 하면 과태료를 문다, 이런 것들, 이런 명령들이죠. 그런 것들을 늘 염두에 가면서 운전을 하듯이, 아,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폐하지 못할 명령이구나. 이것을 우리가 생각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인생이 잘 풀려서 입에 콧노래가 저절로 흥얼거려질 때뿐 아니라 힘들 때에도 의식적으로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왜냐? 찬양은 뭐이기 때문에? 명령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번 주에 마음 관리에 대한 말씀을 들었어요. 많은 분들이 나에게, 나의 현재 상황에 꼭 필요한 도움이 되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렇게 고백하시더라고요. 근데 찬양이 마음 관리에 있어서 핵심입니다. 전혀 마음은 찬양하고 싶지 않을 때라도 부정적인 마음, 우울한 마음이 내게 엄습하여 나를 휘젓고 다녀도 의식적으로 가장 기름 부음 넘치는 찬양을 여러분 불러보십시오. 거짓말처럼 부정적 마음은 온데간데 없어지고 주님을 다시 소망하게 되고 의욕이 생기며 다시 도전해볼 마음이 생기는 것을 경험케 될 것입니다. 우리 청년들 토요일마다 이 큐티 나눔할 때도 제가 이런 부분들 얘기하니까 본인이 그렇게 적용하니까 진짜 마음이 탁 변혁이 일어나더라고요. 여러분, 마음이라는 것은 제가 통제하기가 쉽지가 않은 것이죠. 그러나 찬양이라는 행위는 내가 의지를 가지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할 때 정말 마음이 막 뭔가가 막 부정적인 마음이 막 들어올 때 재빨리 왕이신 나의 하나님 이런 찬양이라든지 여러분들이 가장 은혜 받는 찬양을 하다 보면 아, 하나님이 나에게 이렇게 은혜를 주셨었는데 나의 과거에 이렇게 인도하셨는데 그것들이 생각나며 마음의 역전이 일어나는 것을 경험하게 된다는 것이죠. 이제 7에서 12절은 온 땅이 찬양해야 함을 명령해요. 12절까지 찬양에 초대받는 모든 대상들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7절에 너희 용들과 바다여 땅에서 여호와를 찬양하라. 전통적으로 용들과 바다는 하나님의 대적으로 여겨지죠. 우리가 성경대학을 통해서 바다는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의 집단 무의식 속의 공포의 대상이라는 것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그리고 바다를 용들이 다스린다고 그렇게 생각했어요. 하지만 시인은 그런 생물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리로 부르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했을 때 우리와 코드에 맞는 자, 뭐 이런 사람들만 우리끼리, 그게 아니라 저 모든 불신자들도 혹 안티 크리스천들도 너희들이 원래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존재로 지음받은 거야. 그런 마음이 시인에게 있다는 것이죠. 또한 8절, 불과 우박과 눈과 안개와 그의 말씀을 따르는 광풍이며. 여러분, 이것들은 다 사람들의 능력으로 제어할 수 없는 것이죠. 불, 우박, 눈, 안개, 광풍 등 자연현상까지도 찬양의 자리로 초대하고 있습니다. 9에서 10절은 심지어 과실과 나무 그리고 작은 동물들에게까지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말해요. 9절 산들과 모든 작은 산과 과수와 모든 백향목이며 10절 짐승과 모든 가축과 기는 것과 나는 새며. 예를 들어 기는 것 있잖아요. 미물인 곤충들. 여러분, 제가 오늘 성경 보면서 여러분 혹시 귀뚜라미가 울고 있을 때도 그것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으로 여겨진 적이 있으십니까? 귀뚜라미가 울고 있을 때도 귀뚜라미한테 외치는 거죠. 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다 같이 와서 같이 찬양하자. 아, 참 저는 귀뚜라미가 울고 있을 때도 미물인 곤충이 울고 있을 때도 그것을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으로 느끼는 시인의 감성과 영성이 참으로 부러워요. 그냥 지나다닐 때 아, 힘들어, 날씨 왜 이래, 저 사람은 왜 저렇게 생겼어, 이렇게 다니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여러분들이 집에서 이 새벽기도 나오는 그 짧은 시간에도 보여지는 모든 것, 바람을 봐도 하늘을 봐도 저 해를 봐도 이 사람들을 봐도 아, 다 하나님을 찬양하는구나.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다 초대했으면 좋겠다. 하나님을 모든 만물에서 발견할 수 있고 볼 수 있는 시인의 그 감성과 영성이 참으로 부럽더라고요. 세상에 많은 곤충들이 울고 있을 때 그 곤충들과도 함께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드니까 제가 가끔 한 일주일에 2번 정도는 올림픽 공원에 가서 산책을 합니다. 원래는 헬스클럽에 가서 제가 운동을 했는데 지금은 뭐 사회적 거리두기 그런 분위기가 그러니까 뭐 저는 또 이 공동체를 담당하는 사람이니까 저는 더 주의해야 되죠.
그래서 그때 이후로는 이제 올림픽 공원에 가서 이렇게 산책을 하는데, 아, 그래요. 이제 제가 이 본문 말씀을 묵상하다 보니까, 아, 이제 공원을 산책할 때도 하나님을 더 적극적으로 찬양해야겠다는 마음이 딱 들더라고요. 물론 혼자 산책하면서 찬양 많이 부르지만 내 곁에서 지저귀는 새들과 울고 있는 곤충들이 나와 함께 찬양하고 있다고 하는 생각이 드니까 기대가 되고, 아, 새로운 느낌이 들 것 같아요. 어제는 이렇게 고양이 식구들이 이렇게 산책을 나왔더라고요. 근데 아, 사람들이 코로나로 좀 그러니까 이 자연 만물들은 오히려 이렇게 자유를 느끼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고양이 엄마가 자기 새끼 근처에서 딱 보니까 이렇게 이렇게 늘 보호하면서 이렇게 가는 모습들 보면서, 아, 지금 뭐 강력범죄, 엄마가 아이를 버렸다, 막 이런 되지도 않는 소식들이 들리는데, 아, 고양이를 통해서도 제가 배우는 게 많았어요. 근데 오늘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아, 이제 다음부터는 고양이야 하나님을 같이 찬양하자, 이렇게 제가 이렇게 찬양으로 초대하고 싶더라고요. 그 아이들이, 아이들? 예. 그 고양이들이 또 야옹야옹 할 때도 그것이 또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러한 소리로 내게 들려지고, 참 그러한 여러분들 삶 속에서 여러분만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을, 수많은 미물들과도 함께 찬양하고 있다는 그 사실, 모든 곳에서 하나님을 느낄 수 있는 그러한 영성과 감성이 우리에게 회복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11에서 13절은 이제 드디어 만물의 영장인 사람들의 찬양에 대해서 언급을 해요. 세상의 왕들과 모든 백성들과 고관들과 땅의 모든 재판관들이며 총각과 처녀와 노인과 아이들아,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할지어다. 그의 이름이 홀로 높으시며 그의 영광이 땅과 하늘 위에 뛰어나심이로다. 세상의 권력을 지닌 왕들, 고관들, 재판관들, 그들이 아무리 위세가 대단해 보여도 결국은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 피조물에 불과해요. 권력자, 사회적 취약계층, 총각, 처녀, 노인, 아이들, 남녀노소 어느 누구도 찬양에서 예외될 수 없습니다. 이렇게 모든 인간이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 13절을 한번 다 같이 큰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13절 시작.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할지어다. 그의 이름이 홀로 높으시며 그의 영광이 땅과 하늘 위에
예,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 구체적 이유, 물론 명령이지만 하나님의 어떤 속성 때문에 하나님은 홀로 높으시며, 그냥 높으신 것이 아니라 홀로 높으시며 하나님의 영광이 하늘 위에 뛰어나시기 때문이다. 누구도 비교할 수 없는 탁월함. 세상을 보면 하나님의 이름을 대적하는 자들이 너무나 많아요. 창조 질서를 거부하며 하나님과 교회의 이름을 무시하고 짓밟고 조롱하는 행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 믿는 사람들은 더욱 하나님을 소리 높여 찬양하여 하나님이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신 분이시며 다른 대체물이 없이 홀로 높으신 분임을 만방에 전해야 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자들, 찬양하는 자들을 하나님께서도 높여주시는 줄 믿습니다. 14절이에요. 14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4절입니다. 시작. 그가 그의 백성의 뿔을 높이셨으니 그는 모든 성도 곧 그를 가까이 하는 백성 이스라엘 자손의 찬양받을 이시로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우리가 잘 되기를 원하시는 분이세요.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꺾으시고 겸손한 자를 높이십니다. 신앙에 중요한 원리가 있어요. 우리 인간은 어떻게든 자기 스스로 높아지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중요한 신앙의 원리가 있죠. 내가 하나님을 높이면, 하나님을 찬양하면 하나님께서 나를 높이신다는 약속이에요. 하나님께서 세우신 영적 권위자에 대한 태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어느 공동체에 있든지 저의 멘토 선교사님, 멘토 목사님들은 정말 존경하고 높이는 말만을 했어요. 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 진짜 그렇게 느끼니 제가 지나와 보니까 나를 보면 나의 연약함을 가장 잘 알잖아요. 근데 나를 기다려주시고 어떻게든 더 많은 것들을 보게 하려고 해주시고 또 저에게 지도해 주시고 그런 것들이 진짜 감사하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그들을 존경하는 마음이 생기니 자발적으로 누구를 만나든지 우리 교회 너무 좋아요. 이러이러한 제가 도움을 받고 있어요. 사랑이 많아요. 우리 목사님, 우리 선교사님 저를 이렇게 성장시켜 주셨습니다. 자발적으로 그렇게 했어요. 집회를 가거나 그럴 때도 제가 지금 이렇게 서 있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저를 지도해 주신 영적 지도자들의 그 사랑과 관심 때문이었음을 항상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놀라운 결과를 보게 되었어요.
제가 높여야 제가 드러나는 것 같고 다른 사람, 내 스승도 좀 낮춰야 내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높아지는 것 같고 그런 게 인간의 욕심이지만, 제가 이렇게 저의 멘토 선교사님, 멘토 목사님들을 높이자 결과는 오히려 선교사님, 목사님을 높이는 나를 주변 사람들이 높게 평가하고 내가 그것으로 인해서 복을 받는 경험을 너무나도 많이 했습니다. 이것은 어떤 사람에 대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적 권위가 영적 지도자들에게 흘러가기 때문에 그것을 하나님에 대한 것으로 하나님이 여겨주시는 것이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높였더니 우리 인간들을 백성 가운데 높여주시기를 원하는 그 하나님의 마음. 세상에서는요, 여러 처세술책이 나오고 네가 사회에서 조직생활에서 성공하려면 이렇게 이렇게 해야 한다, 그런 거 많지만 신앙의 원리는 간단한 것입니다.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남을 대접하고 하나님을 높이고 영적 지도자들, 권위자들을 높이면은 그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높이시고 하나님의 귀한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들로 사용하게 되실 줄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어요. 오늘 본문의 주제는 너무나 심플합니다. 이 세상과 우주의 모든 존재들은 다 하나님을 찬양해야 한다는 거예요. 왜냐? 하나님은 창조주이시며 그것이 모든 존재를 만든 목적이고 명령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만물의 영장, 인간 또한 남녀노소 누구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에서 예외일 수가 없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모든 수단을 동원해서 모든 시간에 모든 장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마땅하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인생을 하나님께서 반드시 높여주십니다. 우리의 평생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입술의 고백이 끊이지 않는 서울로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에 오늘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제가 어떤 때에도 하나님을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저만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내 친구들, 이 세상의 모든 미물들까지도 함께 찬양하는 그런 감성과 그런 영성이 넓혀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과 영적 지도자들과 교회들을 자랑하고 높임으로써 저 또한 하나님께서 세워주시는 그러한 은혜를 경험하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기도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더욱더 하나님께서 오늘도 이렇게 아버지 정말 더욱더 귀한 말씀 아버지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 감사합니다. 주여, 주께서 하나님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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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주만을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주여 아버지 아버지 주여 아버지 주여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주님, 주님만을 찬양하는 그러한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아버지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주님을 높여드리고 아버지여 정말 아버지께서 함께할 줄 믿습니다. 아버지여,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때 아버지여 권위자들을 아버지 높이고 하나님 교회를 사랑하고 아버지 정말 교회를 사랑할 때에 아버지 그것이 결국은 아버지 정말로 나를 높이시는 그러한 하나님의 아버지 그 마음을 아버지 제가 느끼며 감사하며 아버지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께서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께서 은혜 가운데 아버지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주님 주께서 아버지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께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귀한 말씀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가 그냥 우연히 만들어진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에 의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한 존재로 지음받은 것임을 깨닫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의 입술에서 찬양이 끊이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는 나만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주변의 친구들도 그리고 저 미물들까지도 찬양으로 초대할 수 있는 그러한 영성과 감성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인생을 높이신다는 이 약속의 말씀 붙잡고 우리가 항상 하나님을 찬양하는 입술이 끊이지 않도록 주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어려운 때에도 하나님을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하늘 끝에 갈지라도 바다 끝에 거할지라도 하나님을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높임 받으실 분이시며 세상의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탁월한 위대하신 하나님이심을 고백합니다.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심으로 우리의 모든 문제 가운데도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며 넉넉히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찬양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우리가 더 기도할 것은 우리 예고부터 또 가스펠 청년부까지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특히 이번 주부터는 3부 예배가 신설되고 또 예고 미취학 어린이들도 정말 안전한 깨끗한 공간에서 예배드릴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우리 다음 세대들을 주께서 붙잡아 주시고 또 목사님이 오늘 One Korea Next 주요 목사님들, 우리가 청년들이 지난 겨울에 정말 큰 은혜를 받았는데 그 목사님들과 미팅을 가집니다. 다음 세대 청년들이 어떻게든 이번 여름에 또 가을 겨울에 은혜로 다시 비상할 수 있게 해달라고, 또 이렇게 모이는 수련회가 제한되어 있지만 어떻게든 그 돌파구를 마련하기 위해서 오늘 기도하며 같이 이야기를 나눕니다. 주님, 정말 우리 청년들 주께서 세워주시고 그냥 이 세상의 것에 눈을 두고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비전을 향해 달려나갈 수 있는 우리 가스펠 청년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각자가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들, 또 우리 새로운 예배 처소 주심에 대한 감사, 그 공간을 통해서 정말로 복음이 이 지역사회에 전파되는 그러한 귀한 도구가 되게 해달라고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유롭게 기도하다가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더욱더 주께서 우리에게 아버지 정말 이런 귀한 아버지 시간들을 허락하심에 너무나 감사합니다. 아버지 정말 주께서 도와주셔서 아버지 주님만 아버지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아버지여, 우리 오늘 아버지 One Korea Next 하나님 아버지 미팅을 할 때, 모임을 할 때 주님 주께서 하나님 아버지 이 아버지 경색된 하나님 아버지 그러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청년들이 믿음 안에서 복음 안에서 일어날 수 있는 그러한 돌파구가 마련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주님을 높여드립니다. 주님, 주님께서 능력 주시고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청년들이 아버지 정말로 더욱더 하나님 안에서 후퇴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 비전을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 지켜주시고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작은 신음까지도 응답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아버지 예구 학생들 아버지 정말 이제 안전한 장소에서 아버지 정말 그 아버지 배울 때에 하나님 아버지 그들의 영혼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님 주께서 아버지 도와.